저는 심심산골 경북 봉화에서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참 한심스럽군요. 생명을 담보로 하고 생명을 위험을 느끼는 우리들이 아우성치는 소리는 전혀 들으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온 국민이 죽어서 쓰러지는 그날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설 것입니까? 지금 이 사태를 심각하게 보지 않는 정부 너무 한심합니다. 영풍제련소 지하에서 낙동강으로 유입되는 지하수가 33만 배, 그것도 공장수 기준입니다. 음용수, 사람이 먹는 물 기준으로 하면 그 몇천 배가 더 하겠죠. 이런 상황을 대한민국에서 이제까지 방치하고 방관하고 있습니다. 1972년 캐나다와 미국에서는 벌써 100년 전에 이 제련소의 아황산가스로 인한 피해를 100년 전에 해결했는데 우리나라는 어찌하여 100년 이후 지금 이 문제를 언급조차 하지 않는다는 이 엄중한 사실이 너무나 서글픕니다. 하루속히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말 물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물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배급돼야 되고 잘 관리돼야 되고 잘 취급돼야 됩니다. 이 석포제련소 사태는 정말 그 내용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가 이 시대와 결코 화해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경제성장이라고 하지만은 어떻게 한국의 경제성장이 얼마나 폭력적이고 얼마나 억압적이고 얼마나 더럽게 되어왔던가를 석포제련소 사태가 보여주는 거거든요. 1300만이 먹는 식수에 돈뿌리 할 거라고 50년간 독극물을 뿌리면서 돈을 긁어 모았는데 그게 경제성장입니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석포제련소 문제는 우리 사회의 5대 부자, 10대 부자라고 정치인들이 떠벌리지만은 실제 우리 사회는 그동안에 30년 동안 엄청난 불평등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석포제련소 자체가 우리 사회의 불평등을 이끄는 그런 회사 기업입니다. 이런 걸 뿌리면서 돈벌이를 해왔으니까 불평등 사회가 되는 건 당연한 건 아닙니까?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석포제련소 사태는 우리나라 환경정책의 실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정부의 환경정책이라는 것들이 국민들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고 헌법에 보장된 환경권을 지키는 게 본래 임무 아닙니까? 그러나 석포제련소 사태는 환경부 공무원들 환경정책이 그들을 오히려 재벌을 비호하고 국민들의 생명을 내팽개쳤던 사례가 적나라한 사례 아닙니까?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보면 이 입만 열면 영풍은 세계적인 환경기업이라고 합니다. 실상들을 알게 되면 이제 알게 되면 세계적인 환경 파괴 기업이라는 게 알려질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이 이런 문제를 국제적으로도 알려야 됩니다. 국제적 불매운동을 조직해야 되고 국제적으로 환경범죄기업이다 하는 것들을 알리는 것들이 우리의 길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말로 이게 앞으로 이게 문제가 뭐 특별법이라든지 할 때 종합평가에서 이루지 못하면 문을 닫아야 되는 사태인데 기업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문제 유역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부산에서 태백 꼭대기까지 이 서울에서도 계속 이 문제를 알려서 국민들이 제대로 얼마나 악덕 기업이고 폐륜의 기업인지 알려서 1300리 낙동강을 살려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도권의 2천만 명의 시민들이 먹는 이 한강물, 팔당댐에서 나오는 물, 만약에 이 상류에 이런 석포제련소 같은 공장이 있었다라면은 하룬들 버텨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수도권 사람들은 국민이고 지방 사람들은 개돼지입니까? 아니잖아요. 윤석열 당선인이 공정과 상식을 이야기했으니 이거는 정말로 공정과 상식적으로 해결을 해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 영남인들은 생활용수로 이용하고 농작물을 짓고 그리고 고기가 자라고 식수로 이용을 합니다. 어떻게 우리 영남인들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경북도에서도 도리어 석포제련소를 옹호하고 그리고 대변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 국민들을 헌식자 취급을 합니다. 이제는 이런 작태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조치해 주셔야 됩니다. 부탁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촌놈 정재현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환경연합 김충희입니다. 이따이따이는 아프다 아프다를 뜻하는 말로 일본 도마현 긴지강에서 발생한 공해병입니다. 저는 환경운동연합에 1995년 2월에 입사했습니다. 그때 제가 입사해서 환경운동가로 길을 닦았던 것들은 일본에서 발생한 이따이따이병을 공부하면서 했습니다. 이는 산업화의 대표적인 공해병입니다. 1980년대 우리의 선배들이 이 땅에 환경운동의 싹을 틔우고 일군 한국의 환경운동도 온산 공해병 구명부터 시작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로부터 40년이 흐른 지금 1인당 국민소득 4만 불 시대에 1300만 식수인 낙동강에서 우리는 이따이따병으로 목숨을 잃는 사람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런 공해병도 모자라서 낙동강 보로 인한 마이크로시스틴 독성 물질이 우리 국민의 밥상을 위협하는 기막힌 현실 또한 마주하고 있습니다. 공해병을 없애고 국민 밥상의 안전을 지키는 것은 대통령의 가장 큰 책무입니다. 환경운동연합과 낙동강을 식수원으로 이용하고 있는 시민들은 대통령과 인수위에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영풍제련소를 폐쇄하고 훼손지를 복구하고 낙동강 녹조 독성 문제 해결을 위해 전면적으로 나서줄 것을요. 국민 생명의 안전이 달려있는 문제를 외면하는 대통령은 없습니다.
요구한다. 제20대 대통령 즉 인수위원회에 바란다. 낙동강역 영남 주민들도 안전한 수돗물을 먹고 싶다. 낙동강 수계 1,300만 명의 국민들이 식생활 용수 및 농업용수로 사용하는 낙동강 최상류엔 영풍 석포제련소라는 아연 제련 공장이 있다. 1970년도부터 가동된 이 공장에서는 연간 40여만 톤의 아연계와 70여만 톤의 황산이 생산된다. 아연을 제련하면서 나오는 황산과 카드뮴은 공장 토양과 지하수를 오염시키고 다시 낙동강으로 흘러들고 있다. 그리고 90여 개의 공장 굴뚝에서 배출되는 아황산가스와 질소산화물은 주변 산의 나무들을 고사시키고 산성비가 되어 다시 하천으로 흘러들어 낙동강을 카드뮴과 비소, 납, 아연 등의 중금속으로 지난 반세기 동안 오염시켜왔다. 영풍 석포제련소는 경북 봉화군 석포면 산골 오지에서 영풍공화국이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로 온갖 법률 위반과 막대한 자금력으로 무소불위의 기업 운영을 해왔다. 2014년 제3공장을 불법으로 건축하여 14억 600만 원의 이행강제금 납부만으로 공장을 합법화하였으며 2018년에는 정수되지 않은 70여 톤의 폐수의 불법 배출과 폐수 배출 시설의 부정적 운영으로 2021년 조업정지 11일 집행당했으며 그에 또다시 물환경보전법 위반 등의 행정 처분을 받아 이에 불복하여 행정소송 중에 있다. 2021년도에는 환경범죄단속법을 위반하여 281억 원의 과징금을 부여받기도 했다. 제3공장은 슬러그 재처리 공장으로 매일 500톤의 석탄을 사용하고 있는데 폐배터리 사업이 진행될 경우 훨씬 더 많은 석탄을 사용하게 되어 기후위기 대응에 역행하는 사업을 하게 된다.
한때는 경제 개발이 최우선되기도 했지만 지속 가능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환경 파괴와 낙동강 수질을 오염시키는 행위, 제3공장의 이산화탄소 대량 발생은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다. 영풍 석포제련소는 1998년 연화광산의 폐광으로 국내에서는 더 이상 원광석을 구할 수 없어 외국 15개국에서 동해항을 통하여 원광석을 수입하여 사용하고 있다. 또한 제련소 1, 2공장은 오염의 한계를 훨씬 넘어섰기 때문에 무방류 시스템이나 오염 지하수 유출 방지 공사로는 도저히 주변 환경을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무엇보다 제련소가 위치한 곳은 1,300명이 살고 있는 낙동강의 최상류로서 최악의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제 제련소는 낙동강에서 떠나야 한다. 환경부가 주관하는 낙동강 상류 환경관리협의회는 2018년 3월부터 5년째 제련소로 인한 환경오염 실태를 조사해왔다. 대부분의 조사가 완료된 결과는 낙동강의 상류의 카드뮴과 같은 중금속 오염과 주변 환경 파괴의 원인이 영풍 석포 제련소임을 속속히 밝혀지고 있다. 그러기에 영풍 석포 제련소의 폐쇄 혹은 이전과 낙동강의 복원이 낙동강 유역 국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길임을 받아들이고 이에 대한 정책을 세울 것을 요구한다. 그리고 영풍 석포 제련소에 종사하는 노동자와 지역 주민들의 생계 문제도 아울러 대책을 세우길 바란다. 이제는 국민의 희생과 삶의 터전의 파괴의 대가로 특정 기업의 이윤을 보장하는 전근대적인 사회에서 벗어나도록 정부에서는 특단의 대책을 세워주기를 낙동강 유역 1,300만 국민의 이름으로 요구한다. 2022년 4월 13일 영풍제련소 주변 환경오염 및 주민건강피해 공동대책위원회.